이제는 추위가 좀 풀렸으면 좋겠는데 오늘도 한파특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경북 북부 내륙 지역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내외로 떨어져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 낮 기온은 잠시 평년 수준 회복하겠지만 내일 아침까지는 영하 십 도 내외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낮에는 대구의 기온 칠 도로 평년 수준보다 높게 오르면서 추위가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그래도 계절은 계속 한겨울이죠. 방심하지 말고 옷차림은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비 소식이 없어서 대기는 점차 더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 많은 지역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전국이 맑겠고 낮부터는 따뜻한 서풍이 불어들면서 기온이 조금 오르겠습니다. 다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 농도 다시 높아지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 알아봅니다. 서부 지역 오늘 낮 동안 삼 도에서 육 도의 분포 예상됩니다. 중부 지역은 오늘 아침 봉화 영하 십사 도, 의성은 영하 십삼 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낮 기온은 사 도 내외로 오르겠습니다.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오늘 바람이 조금 강하게 불겠습니다. 포항의 낮 기온은 칠 도 예상됩니다. 내일 낮부터 추위가 쉬어가겠습니다. 당분간 이맘때 겨울 날씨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